안녕하세요. 매헌 4학년 친구들, 신지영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즐거운 과학 수업을 시작해봐요. 과학책과 실험 관찰, 필기도구를 준비해주세요.
저작권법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은 본 사이트에서만 이용 가능합니다. 이외 공간에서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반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과학 4단원 물체의 무게의 4차시 수업, 물체의 무게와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입니다. 과학책 80에서 81쪽, 실험관찰 40쪽을 펴고 수업을 준비해 주세요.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에듀넷 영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과 마음껏 방방 뛰어놀 수 있는 트램펄린, 자전거의 안장, 볼펜. 이처럼 용수철은 우리 주변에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용수철의 어떤 성질 때문에 사용하는 것일까요? 여기 다양한 종류의 용수철이 있습니다. 먼저 용수철을 잡아당겨 볼까요? 이번에는 잡아당긴 용수철을 놓아보세요. 어떤 변화가 있나요? 용수철은 잡아당기면 길이가 늘어나고 잡아당겼던 용수철을 놓으면 원래 모양으로 되돌아가는 성질이 있군요. 그렇다면 용수철은 어떤 물체를 매달아도 다 똑같은 정도로 늘어날까요? 아니면 차이가 있을까요? 실험을 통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이를 확인하기 위해 용수철 2개, 스탠드, 무게가 다른 추 3개를 준비합니다. 먼저 똑같은 용수철 2개를 각각 스탠드에 걸어 고정합니다. 한 개의 용수철 고리에는 가장 가벼운 추를 매달아 놓습니다.
가장 가벼운 추를 매달아 놓았을 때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를 눈으로 확인합니다. 다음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만큼 옆에 있는 용수철을 손으로 잡아당깁니다. 매달아 놓은 추의 무게가 늘어날수록 용수철이 많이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매달아 놓은 추의 무게가 늘어날수록 용수철이 많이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는 용수철에 매단 물체의 무게를 나타냅니다. 이처럼 용수철은 잡아당기면 길이가 늘어나고 잡아당겼던 용수철을 놓으면 원래의 모양으로 되돌아가며 용수철에 매단 물체의 무게가 무거울수록 많이 늘어나는 성질이 있습니다.
용수철에는 어떠한 성질이 있었나요?
용수철은 손으로 잡아당기면 길이가 늘어나고 손을 놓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했어요. 용수철에 걸어놓는 추의 무게가 어떠할수록 용수철이 많이 늘어날까요?
추의 무게가 무거울수록 용수철이 많이 늘어나요.
오늘 수업의 학습 목표는 물체의 무게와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과학책 80쪽 오늘의 탐구활동은 추의 무게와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 사이의 관계 알아보기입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스탠드, 용수철, 20g 중 추 6개, 종이자, 셀로판 테이프입니다. 탐구활동의 과정을 알아볼까요?
1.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를 측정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 봅시다.
2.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를 측정해 봅시다. 20g 중 추 1개를 더 걸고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를 종이 자로 측정해 봅시다. 추의 개수를 한 개씩 늘려가면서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를 종이 자로 측정해 봅시다.
3. 추 한 개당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를 알아봅시다.
탐구활동의 과정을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추의 무게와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기 위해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를 측정하는 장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용수철을 스탠드에 걸어 고정합니다. 추를 걸 때마다 용수철이 움직이지 않도록 테이프를 사용해서 고정합니다.
처음에는 용수철이 잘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용수철 끝에 고리에 20g 중 추 1개를 걸어놓고 실험을 시작합니다. 종이자의 눈금 0을 용수철 끝에 맞추고 셀로판 테이프로 스탠드에 고정합니다. 20g 중 추를 하나 걸고 흔들림이 멈추면 용수철의 길이를 종이자에 표시합니다. 3cm입니다. 추를 하나 더 걸고 용수철의 길이를 종이자에 표시합니다. 6cm입니다. 추를 하나 더 걸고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 9cm를 표시합니다. 추를 하나 더 걸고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 12cm를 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추를 하나 더 걸고 흔들림이 멈추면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 15cm를 표시합니다. 자, 그럼 실험관찰 40쪽으로 가서 결과를 기록해 볼까요? 1번 문제입니다. 추의 무게에 따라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와 추 한 개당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를 표로 나타내 봅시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기록해 보세요.
20g 추를 하나 걸었을 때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는 3cm, 2개 걸었을 때는 6cm, 3개 걸었을 때는 9cm, 4개 걸었을 때는 12cm, 5개 걸었을 때는 15cm, 즉 추 한 개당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는 각각 3cm씩입니다.
생각해 볼까요? 1번 문제입니다. 용수철에 걸어놓은 추의 무게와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이야기해 볼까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기록해 보세요.
정답은 용수철에 걸어놓은 추의 무게가 일정하게 늘어나면 용수철의 길이도 일정하게 늘어납니다.
생각해 볼까요? 2번 문제입니다. 용수철에 걸어놓은 추가 120g 중이라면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가 될지 예상해 볼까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기록해 보세요. 추의 무게가 20g씩 늘어날 때마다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는 3cm였으므로 추의 무게가 120g 중일 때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는 18cm일 것입니다.
과학책 81쪽을 읽어볼까요?
물체의 무게가 무거울수록 용수철은 더 많이 늘어납니다. 용수철은 물체의 무게에 따라 일정하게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러한 용수철의 성질을 이용해 물체의 무게를 측정하는 저울에는 용수철 저울, 가정용 저울, 체중계 등이 있습니다.
네, 과학책 81쪽 아래에 보면 용수철의 성질을 이용해 무게를 측정하는 저울들의 사진이 있네요. 자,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의 무게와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정리해보면 용수철에 걸어놓은 추의 무게가 일정하게 늘어나면 용수철의 길이도 일정하게 늘어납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선생님이 몇 가지 문제를 내볼게요. 1번. 다음 빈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용수철의 매단추의 무게가 일정하게 늘어나면 용수철의 길이도 일정하게 늘어납니다.
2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추의 무게에 따라 측정한 용수철의 길이를 나타낸 표입니다. 기역에 들어갈 알맞은 수는 무엇인가요?
추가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용수철의 길이는 3cm씩 늘어났으므로 정답은 9입니다.
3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추의 무게에 따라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를 알아본 실험 결과입니다. 이 결과로 보아 용수철 저울에 사용하기 적절한 용수철은 어느 것입니까?
정답은 추의 무게에 따라 일정하게 무게가 늘어난 3번 용수철입니다.
이상으로 물체의 무게와 늘어난 용수철의 길이 사이의 관계 알아보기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과제는 실험관찰 40쪽 작성하기입니다. 혹시 다 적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선생님이 이 학습터에 올려놓은 실험관찰 답을 보고 기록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본 영상 시청이 끝나면 선생님이 이 학습터에 올려놓은 무게재기송 영상을 꼭 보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용수철 저울로 물체의 무게 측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